오 번 판정단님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.
장어.
다른 거만 항생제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또 아까 말한 것처럼 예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정말로 예 <laughs> 보양 계속 그렇게
나도 못 먹는 요구르트를 하루에 세 번씩 먹어요. 어.
보약을.
먹었다고 하고 또 이거를 많이 먹게 되면 저만 먹는 게 아니라 남편하고 같이 먹었을 때 서로 좋지 않을까 예.
어. 아.
그런 마음이 들어서 예, 음, 저도 좋고 예, 저희 신랑한테 좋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주저없이 눌렀습니다.
저도 좋고 신랑한테 좋으면 또 저도 좋고.
네.
그죠?
그러니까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결과적으로 굉장히 이기적인 거네요.
<laughs> 아, 네.
아, 결론은 내가 굉장히 많이 좋고.
같이 앉으셨는데 오리를 선택하셨어요.
그러니까.
아, 예. 주위에서 오리는 살도 안 찌고 몸에 되게 좋다고 돈 주고 사서라도 먹는 거라고 막 그래서 먹어봤는데 맛있고, 예. 그래서 오리는 먹어요.
그러니까 이 오리가 지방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불포화 지방인가요?
유일하게.
불포화지방산에서 아까 말씀드린 노화 방지, 뭐 피부 노화, 이, 이 피부 질환 이런 데 쪽으로는 정말 최고라고 알 수 있었습니다.
음,
네.
전략을 바꾸셨어요. 역시 피부다. 여성들 피부에 최고다.
아니, 그건 기본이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고
네. 음.
네,
오리의 기본은 말씀하신 대로 피부 노화 방지, 여자들의 그 몸, 그거,
아.
어, 여자들이 뭐.
그거에 최고지.
어,
뭐 다른 게 보양이라는 게 뭐 있습니까?
네.
예? 보양이 뭡니까? 몸의 허한 체질을 보강시켜주고 체력을
지금 많이,
어, 우리 혼나,
강화시켜주는 거.
지금 많이 섭섭해,
네,
혼나는 것 같아.
지금.
네, 네.
우리.
많이 섭섭하신 거야, 지금.
네, 네.
지금 지금 약간 네.
아, 섭섭할 거 없습니다. 왜 그러냐? 맛을 보면 아는 겁니다.
안다.
음식은, 음식은 맛을 얘기하지 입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.
아, 그렇죠, 예.
그 다음에, 그 다음을 기다리는 겁니다.
예, 이, 이 얘기는 제가 좀 보태드리자면은 오리.
아니, 우리 장어 대표님께서 뭔가 할 말이.
아니, 장어도 불포화지방산입니다.
네. 아. 장어는 삼겹살인 줄 아냐? 지금 이런, 이런 분위기.
예.
예.
아.